그리고 저희 어머니의 비법은 사람들이 많이 넣지 않는 식초를 넣으셨어요. 정말 먹음직스럽지요? 안녕하세요, 비룡입니다. 이번 영상은 순두부 양념장 레시피를 준비해봤는데요. 이 레시피는 제가 유튜브에서 처음으로 다루는 레시피 같아요. 저희 어머니가 식당 하실 때 손님들께 자주 내놨던 밑반찬 중 하나였는데요. 손님들이 그렇게 좋아했답니다. 양념장이 너무 맛있어서요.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 이 양념장을 물어보고 네, 오늘 레시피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순두부 양념장 기대해 주시고요. 집에 먹을 반찬이 없거나 또는 가볍게 뭔가 포만감을 좀 채우고 싶다면 이 순두부 하나에 양념장 맛있게 만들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우선 순두부 이렇게 사시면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가위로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좀 빼내시는 분들 계신데요. 더 쉽게 꺼내는 방법은요, 정 가운데 정중앙을 칼을 살짝 넣어서 살짝 왔다 갔다 하면은 아주 쉽게 순두부를 예쁜 모양으로 부서지지 않게 꺼내실 수 있어요. 그리고는 뉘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저희 어머니는요, 꼭 이 순두부 양념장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접시에 올리시더라고요. 좀 더 먹음직스러운, 이게 순두부가 하얗다 보니까 모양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런 느낌으로 해서 항상 손님들께 준비했어요. 이 위에 올릴 맛있는 양념장 만들어 볼게요. 양조간장 두 큰술 넣고요. 고춧가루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다진마늘 한 큰술, 설탕은 반 큰술이고요. 매실액 하나. 그리고 저희 어머니의 비법은 바로 이 순두부 양념장 만들 때 사람들이 많이 넣지 않는 식초를 넣으셨어요. 좀 여름에는 좀 더 시원하고 겨울에는 또 새콤달콤하게 먹는 것이 또 맛있었거든요. 식초 반 큰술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는 쪽파. 좀 전부 치시거나 고명으로 올리고 나서 남은 쪽파를 항상 이렇게 썰어서 양념장에 넣으셨거든요. 이렇게 쪽파나 뭐 쪽파 없으시면 대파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렇게 살살 개어서 양념장 만드셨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정중앙에 양념장 살짝 살짝 이렇게 얹어주시는 거예요. 벌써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, 네, 바로 해먹고 싶지 않으신가요? 정말 먹음직스럽지요? 자, 이렇게 맛있는 밑반찬은 참을 수 없죠. 바로 먹어보겠습니다. 혹시 순두부, 양념장, 순두부를 좀 따뜻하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요, 양념장 끼얹기 전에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정도 돌리신 뒤에 양념장 얹어서 드시면 좀 더 고소하고 부드럽게 또 드실 수 있습니다. 음, 음, 엄마가 해줬던 그 맛 그대로예요. 아.
지금 생각해보면 엄마가 만들었던 순두부 밑반찬, 이거 제가 굉장히 거의 다 먹었던 것 같아요. 음, 이게 가끔 느껴지는 이 식초의 새콤함, 야, 식초 꼭 넣어보세요.
난 요리가 좋아요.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.